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양파를 수확해서 육묘장 하우스에 청항망을 치고 선풍기를 여러 대를 돌려가지고 팔 일째 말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농사진 양파의 종자는 카타마루라는 씨앗을 파종을 해서 모종을 키워서 직접 반자동 기계로 논에다 심어서 재배를 했습니다. 이 카타마루 종자는 만생종 양파고 저장과 맛이 좋다고 좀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양파 가격이 몇십 년 만에 지금 좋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올해 가뭄으로 인해서 뭐 작황 상태가 많이 안 좋아 가지고 피해 농가들이 많다 보니까 이 수확량이 많이 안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기가 가뭄을 탄 곳은 양파들이 이렇게 또 작은 양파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에 제가 저희가 양파 모종을 여기 하우스에서 키우고 논으로 가서 반자동 기계로 심고 재배를 해서 줄기치는 과정, 수확하는 과정, 담아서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제 채널 영상에 있습니다. 저는 전문적으로 이 판매를 해보지 않아 가지고 제가 이 판매 부분에서는 많이 서툴기도 하고 택배 작업하는 것조차도 직접 다 해야 되는 일들이기 때문에 어, 속도가 늦고 한 점을 또 참고해 주시고요. 저의 마진을 크게 남기기 위해서 파는 것보다 구독자님들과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좋은 양파를 제 기준에서는 저렴하게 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카타마루 이 양파는 만생종 양파고 시월 말에서 십일월에 심고 유월 달에 수확을 하는 양파입니다. 카타마루라는 양파는 보관성이 좋고 맛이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씨앗은 일본산이고 지금 공판장 시세를 알아보니까 오늘 공판장 기준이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뭐 이만 원도 나왔다가 뭐 이만 천 원도 나왔다가 뭐 만 구천 원도 나왔다가 그날그날 시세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양파 그나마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가격이 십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 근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큰 마진을 안 남기고 판매를 하는데 중요한 건 택배비입니다. 택배비가 오천 원이 있고 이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박스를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 박스 값이 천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기준에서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준비는 했지만 택배비와 박스비가 들어가는 점을 어, 저도 그 부분에서는 제가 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좋은 양파를 그래도 제 기준에서 뭐 직접 오셔서 가져가신 분들이 계시면 좋겠지만 또 멀리서 사시는 분들에게는 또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타마루 양파 지금 수확해 온 지 팔 일 정도 보관 중이고요. 보관 상태는 하우스에 차광망을 씌워 가지고 전에는 햇빛이 안 들어오게 차광망으로 햇빛을 가려주고 선풍기 네 대를 돌려 가지고 계속 지금 팔 일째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 가격은 십 킬로그램에 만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택배비와 박스값을 제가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택배비 포함하면 십 킬로그램에 만 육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육천 원입니다. 저렴하게 드렸는데 택배비와 박스값이 붙으니까 이게 또 싼 거 같지도 않고 뭐 그런 마음이 들지만, 이 카타마루 양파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문자를 저에게 주시면 제가 그 문자를 일일이 다 확인은 할 건데, 제가 문자를 확인을 안 하고 있어도 조금 이, 삼 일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문자를 보내신 분들부터 문자를 확인하고 양파를 챙겨서 택배를 준비해 놓고 또 다음 분 문자를 봐서 작업을 해 놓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문자를 오는 대로 오는 대로 막 읽어 가지고 답변을 하면은 어 누가 누군지 막 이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오는 순서부터 확인을 하고 챙기고 이런 방법을 통해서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브라더가 농사지인 농사의 과정이 제 채널에 다 담겨 있고요. 저희가 이 양파를 재배하면서 가뭄에도 그래도 양파가 좋은 거는 좋기 때문에 올해 물양파가 아니고 정말 단단하고 짱짱한 어, 양파가 재배가 됐습니다. 일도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전화 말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저녁에라도 이렇게 확인하고 정리를 해서 택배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배한 양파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양파의 크기를 보면 이거는 큰 편입니다. 여기 양파는 크기가 큰 편이고 여기도 역시 큰 양파가 많이 담아져 있습니다. 중간에서 조금 작은 양파도 있지만 그래도 양파들이 이렇게 크기가 크고 좋은 양파들이 많이 담아져 있습니다. 그죠? 이런 거 두 개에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 하나에 뭐 오백 그램 정도가 나오죠. 양파가 조금 큰 거는 두 개 올렸거든요. 두 개. 두 개에 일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여기는 조금 자잘한 거. 여러분이 문자를 주실 때 십 킬로그램에 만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인 양파의 기준은 뭐 이렇게 좋은 것들로 보내드리는데 크기를 말씀해 주시면 어, 거기에 맞춰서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